어삼쉬사 수1 124번 삼각함수 문제 함께 보도록 할게요. 주어진 함수에서 우리가 탄젠트 함수가 나왔어요. 그죠? 그 다음에 첫 번째 조건으로 나온 게 뭐냐면 f의 b 플러스 x와 f의 b 마이너스 x라는 함수가 나와 있어요. 그러면 하나는 x에다 플러스를 더했고 하나는 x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탄젠트 함수가 어떤 함수인지를 알죠? 바로 기함수기 때문에 기함수의 특징을 한번 적어볼게요. F의 마이너스 x는 바깥에 마이너스 빼고 fx라고 쓸 수 있어요. 그래서 y는 f의 b 마이너스 x라고 한 식은 f 안에서 마이너스 붙여서 x 마이너스 b라고 쓸 수 있겠죠. 맞나요? 그래서 이 마이너스가 바깥에 튀어나오니까 마이너스 f x 마이너스 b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거 얘를 다시 한번 적게 되면 y는 f의 b 플러스 x라고 적었으니까 얘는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얘는 변함이 없거든요. 그런데 여기 이 두 식이 서로 어떤 관계라고 했냐면 어떻대요? x축에서 서로 대칭이래요. 그러면 합은 뭐가 나올까요? 0이 나오겠죠? 따라서 f의 b 플러스 x 빼기 f의 x 마이너스 b라는 식은 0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식은 여기 둘이 자리를 바꿔서 f의 x 플러스 b라는 식은 f의 x 얼마요? 마이너스 b라고 쓸 수 있겠죠. 또 b가 얼마라고 했어요? B가 최소한 3파이를 만족한다고 했으니까 3파이 때 값을 우리가 생각해 볼게요. 그래서 3파이는 f의 x 마이너스 3파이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찾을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 식을 가지고 우리가 삼각함수인 이 탄젠트를 한번 넣어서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탄젠트 a의 x 플러스 3파이고요. 자, 얘는 탄젠트 a의 x 마이너스 3파이라는 식을 우리가 쓸 수 있어요. 그러면 두 식의 관계식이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요. 플러스 3파이고 마이너스 3파이기 때문에 이 간격이 간격이 얼마가 되죠? 6파이가 돼야 된대요. 그런데 b가 최소가 3파이랬어요. 그러니까 이 간격이 6파이에 중간값이 없다라는 거예요. 6파이보다 간격이 넓을 수는 있어도 6파이보다 작아지는 간격은 존재할 수가 없어요. B가 가장 작은 값이 3파이이기 때문에 이 간격보다 더 작은 값이 나온다는 것은 존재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럼 이 간격이 가장 작은 거니까 이 6파이일 때가 6파이가 의미하는 게 뭐가 되죠? 바로 여기서 말할 때 주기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a분의 파이가 우리가 탄젠트의 뭐죠? 탄젠트 x의 주기가 되는 거죠. 맞죠? 따라서 a분의 파이는 6파이를 만족해요. 그래서 a는 얼마가 됩니까? 6분의 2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